두구도 신청 부탁드리고 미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겔. 발바닥 하단. 오, 막았어. 어떻게 알았어? 오, 잘하는데 생각보다. 오, 커키. 저기 또 콤보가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아이씨. 발바닥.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우. <laughs> 하단 될 것 같아서. 발바닥, 어우, 발바닥 넣는데, 이씨. 컥, 어이씨. 오이씨. 얌시 좀 하는데, 커키. 발바닥. 하단. 좀 끊긴다, 근데. 아이씨, 횡신하다가. 좀 끊기는데요? 어이씨. 3타까지 느네? 아, 씨발, 안 되겠는데요? 양잡이다, 이 자식아. 하단. 발바닥. 아우, 씨발. 오케이. 오, 다행이다. 오, 바보. <laughs> 야이 바보야. 포기했나? 발바닥이다, 이 자식아. 오, 여기서. 커키. 오우씨. 커키. 오케이. 어우. 와, 저거 들어갈 줄 몰랐어요. 승단 성공하네요. 예. 자, 다시 노랑단 복귀. 자, 힘들게 이기네요. 자, 저게 이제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이게 중단이죠? 하단이 아니라. 예. 자세히 보면 이게 약간 하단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약간 근데 이거 로우 블로우 같다. 원래 기술은 복부를 때리는 걸 텐데, 이제 같은 캐릭터는 키가 크다 보니까, 예, 약간 로우 블로우처럼 보이네요.
커피 한 잔 해. 커피 한 잔 너무 좋죠? 여유롭게 당당하게 커피. 이제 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판 했기 때문에. 자, 이제 노랑단들하고 조금 붙어야 되기 때문에 또 과연 디겔이 과거와 같은 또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스하고 잭도 제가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그 미겔 할 때만큼의 그 스웩이 잘 안 나옵니다. 예. 미겔이 오히려 기가스나 제가 잭을 할 때보다 더 잘 되는 그런 느낌? 과거에 이제 6 때 좀 한 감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예. 발바닥 어우씨 어우 오 저기 들캐가 되네? 어우씨 하단인 줄 알았어. 오, 발바닥은 좋았는데. 다시 한번 발바닥. 어우 커키. 어우, 콤보가 되게 안 들어간다. 지금 간신히 이거 넣긴 아닌데. 발바닥. 어우, 왜 안 들어가? 발바닥 마무리. 오케이. 쉽게 지지 않아. 오, 이거 우연치 않게 콤보가 들어가. 발바닥. 오. 너도 꽤 늦니? 오. 하단. 오케이. 오, 다행이다. 오, 무서워, 기가스. 뭐, 어우, 씨, 기다리고 있네, 저게. 들어올 줄 알았는데. 커키. 아우, 저게 되게 안 들어간다, 진짜. 발바닥. 어우, 잡기. 발바닥, 아이씨. 아, 끝났다. 아이씨. 아, 다 이긴 건데, 씨, 좀 기다릴걸. 아, 개새끼. 저기서 저걸 쓰네. 오. 커키.
잡기. 하단. 하단. 오우씨. 기상킥을 먼저 하네요. 커키. 아, 모르고 숙였어. 아, 씨발. 아, 18. 아, 아깝다. 아, 씨. 딴 사람이랑 할게요. 예, 분하긴 하지만은 뭐 제가 진 건 진 거니까. 그 순간에 찰나에 나도 레이지 아츠를 딱 넣으려고 했는데 레이지 아츠가 안 들어가고 그냥 또 맞네요. 발바닥에. 하, 아쉽습니다. 지난번에는 왜 레아가 안 들어갔나 했더니만 그 뒤로 하고 양손을 해야지 레이지 아츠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모르고 밑으로 양손을 해가지고 그 팽은 밑으로 양손이라 가지고, 예, 팽을 순간 팽이랑 헷갈려가지고, 예. 지금 방송화면에는 미겔하고 요시미츠가 많이 나오는데 하루에 이제 미겔, 요시미츠, 리리, 그리고 팽, 카탈리나 이렇게 최소 한 판씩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걔랑 한 판 더 할 걸 그랬나. 근데 좀 아쉽지만은 아까 전에 그러니까 조금 더 제가 집중했어야 되는데 너무 신나. 이 미겔의 뭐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미겔을 할 때 최고의 단점은 뭐냐면은 공격이 들어가면 너무 신나가지고 계속 집어넣다가 화랑 같은 캐릭터한테 잘못 잡혀가지고 대역전패 당하고 뭐 그러는 거거든요. 예. 자, 대기 시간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어요. 예, 재미없죠 이러면. 예. 배때기 복근 좀 보여주면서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고 싶은데 대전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예. 자, 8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예, 뭐 그러진 않겠지만 만약에 9분까지 대전 상대가 안 잡히면은, 예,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근데 그러진 않겠죠? 예, 잡혔고요. 들어갑니다. 오늘 마지막 경기 같은데요. 자, 미겔도 전승으로다가 좀 업로드를 하고 싶은데 전승이 잘 안 나오네요. 예. 역시 노랑단은 노란단이구나. 약간 그런 느낌. 서로 근데 잘 모르니까 이제 기가스 하시는 분도 미겔에 대해서 잘 몰랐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기가스를 잘 모르다 보니까 좀 서로 어이없는 기술에 좀 당하는 게 있죠. 얌시, 서로의 얌시에 좀 놀란 거죠. 예. 그냥 카즈야는 글쎄 심리는 이제 나락과 초풍 그 사이에 기원권. 자, 어떻게 될지. 일단 발바닥. 오, 발바닥.
커키. 어우씨. 커키. 어우, 이게 진짜 잘 안 들어간다. 콤보가. 그나마 다행. 어우씨. 다리 왜 이렇게 길어? 내가 더 긴데. 짜증나네. 오케이. 이게 바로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발바닥 넣었는데. 아, 좀 그렇다. 레이지 아츠. 어우, 이건 말도 안 돼. 아, 씨발. 아, 너무하다, 이거는. 인간적으로. 어우, 씨. 커키. 와. 숙이면 기원권이 위험해요. 커키, 어우, 씨. 너무 빨리 숙였어. 안 돼, 안 돼. 아, 씨. 시간을 안 주네, 시간을. 수작 부릴 시간을 안 줘. 오케이. 기다리고 있었어. 발바닥이죠? 이러면 마무리. 아우, 간신히 한 판 가져갑니다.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오, 왼어퍼 한 것 같은데? 커키. 하단. 하단. 이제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넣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코키, 오우.
코 끼고요. 오케이.
발바닥.
얼마나? 오케이, 코 끼고.
레이지 아츠 하단 콕, 오. 여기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아, 마지막 경기는 또 패배를, 예, 유튜브 구독 신청.